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발하는남자 개남입니다. 코딩레이스 많이들 진행하고 계신가요? 사실 10명 정도 참여한다면 정말 많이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10명 넘게 참여하시겠다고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열심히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물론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지 않았지만 함께 만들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참여하겠다고 하셨지만 시간이 없어서 진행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제가 일주일이라는 기간으로 지금 시점에서 제가 작성한 코드를 함께 보면서 코드 리뷰를 하겠지만 코딩레이스 TODO 앱 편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은 일주일 정도 스스로를 정해가지고 이 영상을 보기 전에 TODO 앱을 만들어 보신 뒤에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물론 그냥 이 영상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단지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개발을 해보고 삽질이라는 것들을 해보고 고생이라는 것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이 리뷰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미 영상을 찍어서 편집하는 와중에 구독자님께서 코딩레이스 참여 결과물이라고 해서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보내주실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또 소개하는 영상도 할 수 있어서 다음 회차 때나 이렇게 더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저 플러터 신입 개발자 코딩레이스 참가 결과물이라고 하면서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플러터 취업한 지 4개월 차 접어드는 신입 개발자라고 하셨습니다. 플러터로 취업을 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만들면서 느낀 건 디자인 패턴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한 컨트롤러 내에서, 그러니까 하나의 컨트롤러 내에서 많은 함수를 사용을 했는데 이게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사실 지금 보내주신 영상이, 그러니까 소스를 보내주신 게 아니고 영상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어떻게 내부 소스를 어떻게 구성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GetX의 장점이면 장점이고 단점이면 단점일 수 있는 부분이 컨트롤러, 그러니까 상태 관리를 굉장히 손쉽게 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반면에 단점이라고 한다면 하나의 컨트롤러 내 모든 것들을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유지보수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사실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 컨트롤러를 어떻게 구성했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뒤에 제 코드 리뷰를 통해서 어떻게 나눠서 작업을 했는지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한 소스도 이게 정답이다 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요. GetX로 똑같이 상태 관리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dialog나 snack bar를 통해서 이제 get을 사용해서 넣었다고 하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따로 영상을 소개하면서 어떻게 알림 메시지를 보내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전혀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도 필요한 것 같아서 넣으신 거 아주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다 한 일에 대해서 파란색 마커로 표시되게 했고 몇 개 완료했는지 알 수 있겠다. 뭐 이런 것도 초기 이제 기획이 이렇게 나왔지만 개발을 하면서 이것이 또 더욱더 이제 사용자들이 사용하기에 좀 더 편리할 것 같다. 이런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게 좋거든요. 물론 이제 어떤 회사는 아이디어를 내는 것조차도 뭐 안 되게 하는 그런 회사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자신 있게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는 거죠. 스스로. 이건 어떨까요? 하면서 아이디어를 내는 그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bottom에 딱딱하게 변경되는 컨테이너보다 animated container로 해가지고 생동감이 있어 보이게 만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예, 이런 부분도 제가 이제 설명으로 progress bar라고는 얘기했지만 애니메이션을 넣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직접 이렇게 개발을 하셨다고 하니까 영상 한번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페이지가 지금 이제 할일 등록 페이지예요. 그래서 등록 페이지부터 보여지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등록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그 snack bar를 띄워 가지고 사용자들에게 작성이 완료됐다라는 것을 인지시켜 주는 거 아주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할 일과 완료하기를 지금 두 개의 탭별로 나눠 놨어요. 이 부분도 그 제가 디자인한 부분에는 한 페이지에서 다 나오게끔 했거든요. 할 일이 있고 그 밑에 완료하기가 있는데 이것을 나눠놔서 하는 것도 분명히 좋은 방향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지금 그 설명란이 두 줄까지 보이게끔 됐어요. 근데 영상에서는 나타나진 않았지만은 이게 세 줄이 됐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예, 두 줄까지만 보이고 점점점 처리를 잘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예, 이 부분도 영상에서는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UI가 좀 더 이뻐요. <laughs> 제가 디자인한 건 그냥 여기 심볼만 나오게끔 한 건데 몇 개가 지금 완료가 안 돼 있는지, 안 됐을 때는 이제 빨간색으로 나오게 처리를 하신 거고요. 이제 완료를 하게 되면 이제 밑에 progress bar가 쭉 차면서 할 일, 이게 tooltip에, 아, 저기 snack bar가 또 뜨죠. 예, 이런 부분. 그리고 자동적으로 완료하기 탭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이런 부분들 좋았고, 좀 아쉬운 거는 밑에 이게 UI적으로 봤을 때 이 iOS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 쓸어 올리는 UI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겹친다. 겹치기 때문에 이런 것을 조금 더 위로 좀 넓게 보여줬으면 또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완료됐으면 이렇게 쭉쭉 찼죠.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신 거고요. 취소하는 거, 그 다음에 삭제. 예, 삭제도 컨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한 것도 아주 좋았습니다. 자, 완료됐을 때는 이제 할 일이 이제 더 이상 없을 때는 파란색으로 하고 그 안에 몇 개가 완료했는지도 알 수 있는 이런 UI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영상이 끝났는데 좀 아쉬운 것은 슬라이드 패널을 올렸을 때 화면을 좀 보여줬으면 좀 어땠을까. 예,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지금 여기 간격이 굉장히 크죠. 이 부분도 제가 그 리뷰하면서 이 부분 어떻게 처리했는지, 예, 그 부분, 이 부분이 아마 하드 코딩으로 몇을 띄웠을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예, 빈 공간이 있는 부분이 조금 아쉽다. 그리고 다른 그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더 넓은 데도 있고 오히려 이걸 침범하는 UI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그 부분 좀 유의해서 보시면은 도움이 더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네, 보내주신 영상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제 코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에 들어가기 앞서서 저는 이제 스케줄을 다음과 같이 잡았었습니다. 참고로 이제 실무에서는 기능 개발에 대해서 스스로 일정을 산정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역량을 체크하고 있어야 하겠죠. 즉 이제 많은 훈련을 하다 보면 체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무작정 개발에 들어가기보다는 화면 기획서나 디자인을 보면서 일정 산정을 위해서 기능 개발을 나눠서 계획하는 것이 좋은 또 개발 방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저는 이제 25일 날 코딩레이스 TODO 앱 설명 영상을 배포를 했죠. 예, 그리고 26일 첫 번째 코딩레이스 1일차 때 저는 화면 코딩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홈 화면과 등록 화면, 지금 이게 홈 화면이죠. 등 화면과 이 등록 화면을 개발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2일차 때는 이런 것들이 상태 관리가 될 수 있도록 GetX를 적용을 해가지고 뭔가 액션이 될 수 있도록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3일차 때는 데이터베이스를 연동을 했습니다. SQLite를 모델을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도 생성하고 뭐 하는 화면과 또 컨트롤러에 이제 모델 작성을 했기 때문에 그 연결하는 부분들을 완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4일차 때는 CRUD 기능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등록, 수정, 삭제, 조회 같은 기능들을 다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상 저는 4일 정도 소요가 됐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이 코드 앱 코드 리뷰를 준비하고 촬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 거죠. 그 다음에 내일은 이 영상 촬영을 한 것을 편집하고 예약 업로드 1일날 등록 바로 볼 수 있도록 예약을 항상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진행할 계획으로 개발을 시작을 했었고요. 그래서 1일차, 2차, 3일차, 4일차까지는 순조롭게 잘 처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영상 촬영을 지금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행히도 계획에 큰 차질 없이 잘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면에 대해서 기능 개발을 완료가 된 상태고요. 등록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할 일에다가 1, 2, 3, 1, 2, 3 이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이 10월 17일 날 이렇게 할 일이 등록이 되고, 지금 밑에는 progress bar가 지금 흰색으로 잘 보이지 않겠지만은 회색 바가 있고요. 얘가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100% 쭉 progress bar가 차면서 완료가 됐다. 그러면서 여기는 회색 그 심볼이 생기게 되고요. 이게 할 일이 있을 경우 2, 2 이렇게 할 일이 남았으면은 두 개 중에 이제 50% 작업을 완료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50%가 되어 있는 거고, 할 일이 남았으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사용자들에게 할 일이 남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심볼을 배치했습니다. 완료된 건 회색, 완료되지 않았던 작업이 있으면 빨간색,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등록을 하거나 취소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고, 삭제 같은 경우도 클릭하면은 바로 삭제될 수 있도록 처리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한 앱인데요. 예, 이것에 대해서 이제 코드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